와, 몰랐는데 이거 진짜 좋다.
<laughs> 아셨잖아요, 전기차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전기차 저희 킹카에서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잖아요. 가격이 진짜 좋아졌어요. 가성비가 너무 좋았어요. 야, 우리 구독자 형님 누나들 빨리 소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이 딱 구매 적기인 것 같거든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추가 옵션이 얘가 아마 275만 원이 적용돼 있고요.
어.
전좌석이 전동 시트 적용돼 있죠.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이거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적용돼 있고요.
우와.
거기에서 상태도 깨끗하고 <laughs> 430km 정도 주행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3만원이면 완충하잖아요. 급속으로. 오늘 준비한 차량 22년형이에요. 2천만원 중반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전기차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기차가 인기가 올라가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조금씩 올라가요. 가격 저렴할 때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보러 가시죠. 정말 좋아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현대의 아이오닉 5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새 전기차 가격이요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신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한 보험 이력도 0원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12월에 등록된 현대 아이오닉 5 Long Range Exclusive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요, 추가 옵션도 270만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Convenience Pack Comfort 2가 적용되어 있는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흰색 바디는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 있는 색상으로 호불호가 없는 색상이죠. 주행거리는 78,000km 정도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깔끔한 아이오닉 5 빠르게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상태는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깔끔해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뭐 장거리 주행이나 고속 주행은 안 하신 모양이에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아이오닉 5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와우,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땐 같이 출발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하시다가 깜빡이만 딱 켜주시면은 차선 변경도 지가 알아서 해줘. 그만큼 똑똑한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앞쪽으로 전방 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만 살짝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거 빼놓고는 깔끔한 모습의 아이오닉 5 차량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요, 깔끔해요. 19인치 투톤 휠 적용되어 있는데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경 쓰시면서 주차도 잘 해주시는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지만 미세한 문콕 하나 들어가 있다라는 거, 여기 붓터치가 아주 요거 쌀톨만하게 하나 문콕이 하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은요, 와우, 깔끔해요. 문콕 안 보여지고 있고요. 커터까지 외관 상태는요, 따봉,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야, 전차주님이 주차하실 때도 진짜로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게 느껴지는 아이오닉 5 모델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22년형 아이오닉 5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만 살짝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의 흠집이 있다라는 거 인지해 줬으면 좋겠고요. 그거 빼놓고는 붓터치 한 2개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도요, 큼지막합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깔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 부위로는 짐을 막 싣다 보면 흠집 나거나 파손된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깨끗해요. 크게 주차 흠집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자, 위쪽으로는 살짝의 흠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 쿼터까지요. 따봉. 와우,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이오닉 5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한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한 주차 흠집 하나 보여주고 있네요. 이거 빼놓고는요 양호한 모습의 외판 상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오닉 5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보험 이력도 영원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지만 장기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오, 누유가 없습니다. 엔진 미션 아니죠. 전기 모터, 감속기, 그리고 모든 부분에서 양호 판정을 받은 완전 무사고의 올 양호 차량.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요, 얘가 추가 옵션 275만 원이 들어가 있거든요. 컴포트 2, 그리고 convenience pack, 그리고 스마트 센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아이오닉 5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이오닉 5, 자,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거기다가 아이오닉 5가 사랑받는 이유가 뭐냐면은 공간감이 너무 좋아요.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좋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오닉 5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2열까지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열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릴렉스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원터치 딱 누르면 얘가 접개죠. walk-in device처럼 한 번 한 번 이렇게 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원터치로 또 가능하시고요. 2열 공간감 너무 좋고요. 거기다가 열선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가성비가 너무 좋아진 아이오닉 5 전기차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다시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와, 깔끔해요. 주행거리가 한 78,000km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허벅지 받침도 들어가 있습니다. 동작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앞쪽으로 보시면 전자 parking auto hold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차체 자세 장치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와, 실내도요 최첨단이에요, 최첨단. 빨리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잘 동작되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실내 탑승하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와, 저는 지금 해가 져가지고 지금 현재 시간이 7시 40분이거든요. 말이 계속 빨라져. 가성비 있게 준비한 전기 차량 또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안 이쁘게 나올까봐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뭐 대시보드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쁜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78,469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오일이랑 이런 걸 교환해서 판매를 하는데 얘는 오일을 교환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유지 보수비가 적게 들어요. 그 대신에 저희가 완충을 해서 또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하실 때 재밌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또 계기판도 이쁘게 상황에 맞춰서 변하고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얘는 추가 옵션으로요 스마트 센스가 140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다 이렇게 깜빡이만 키면은 차선도 변경해주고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형님들이 아주 선호하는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차로 유지 버튼이잖아요. 차선도 잡아주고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고요. 좋은 점이 뭐냐면 원격으로 시동 걸어가지고 밖에 차 세워놓으면 뜨거워지잖아요. 요즘 날씨에는 원격 시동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탑승 전에 시원하게 겨울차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형님들도 선호하시면 누님들이 그렇게 선호하시더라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 0.3인치 미디어 창 적용되어 있고요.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돼가지고요. 좋은 점이 뭐냐면 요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은 70점 이상이면 보험료 8%, 100점이면은 무려 15%까지 또 감면을 받으실 수 있어가지고 여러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후석 열선 시트까지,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창에서 다 조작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좌석 메모리 시트도 적용되어 있지, 시트도 다 이렇게 모니터로 또 조작이 가능합니다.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유도선도 잘 동작되는 모습.
column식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고요. 12V 시거잭 그리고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이거 컵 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USB 충전 단자 2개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센터페시아 이런 부분에 수납 공간이 널찍하니까 활용도가 높아요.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아이오닉 6가 처음에 디자인 이쁘다 막 그러면서 좀 호응을 얻다가 날아갔잖아요. <laughs> 아이오닉 5가 요새 인기가 너무 좋고요. 빨리 우리 형님들한테 소개를 하고자 저녁 늦은 시간이지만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차량 상태 또한 따봉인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유지 보수비가 적게 들고요. 주유비까지 절약할 수 있는 경제적인 가성비 좋아진 전기차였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12월에 등록된 현대 아이오닉 5 Long Range Exclusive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275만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었고요. Convenience Pack Comfort 2가 적용되어 있는 옵션까지 빵빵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도 0원이었죠. 옆에 보이는 아이오닉 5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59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보다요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킹카는 항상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아이오닉 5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차 너무 좋은데요?